경주거리 1200m 국산 4등급 경주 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4번 만보천하와 1번 비기어, 5번 세븐즈럭키 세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안쪽에 좋은 자리 1번 비기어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 1번 비기어가 1마신 앞서 있습니다. 1마신차 간격은 계속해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1번 비기어 직전 경주 승급전에서 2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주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위협해 나오는 7번 볼드샤인의 걸음도 만만치 않습니다. 1번, 7번 두 마리 싸움에 7번의 역전입니다. 7번, 1번. 7번 볼드샤인이 선두로 1번 비기어 2위, 그 뒤에 2번 아워캐시 3위로 달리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아, 내가 세영선배 이겨서 너무 기분이 좋다.
김정근은 계속 코너까지 비볐어요. 그래가지고 40초 거 막 계속 비비고 이래가지고 거기 힘을 한번 썼고 거기에다 그 4코너 400m 또 정희가 붙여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질 수 있는.
아니 선배 비비지도 안 쫓아도 못 가는데.
아, 일단 조기사님 작전도 그랬고 제 생각도 그랬고 일단 1번이랑 최대한 거리를 줄이자는 게 가장 관건이었거든요. 말은 일단 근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1번을 사정거리 안에만 넣으면은 라스트에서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최대한 스타트 때 좀 무리해서라도 1번 옆에 붙이려고 했던 게 작전이었습니다. 제 말 자체가 제 앞으로 말 한 마리가 넘으면은 안 뛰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8번이 저를 못 넘어오게끔 계속 밀면서 1번이랑은 사이를 안 벌리려고 최대한 노력하면서 탔던 것 같습니다. 직선 나오기 전까지는 그 비기어가 되게 끌면서 힘있게 가가지고 못 잡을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한 200m 남았을 때부터는 이제 말이 점점 서는 게 느껴져가지고 이제 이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 한 50m 남았을 때는 이제 이겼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첫 주 때 너무 다치고 막 낙마해가지고 로켓퀸도 못하고 이래가지고 아, 이제 제 운이 다 했나라고 생각해가지고 되게 막 우울해 있었었는데 어제 되게 번개 파이터로 되게 대차로 이겼잖아요. 그거에서 좀 기분이 많이 다시 풀렸던 것 같습니다. 그게 전에 특별에 썼었을 때 기립발주를 해버려가지고 늦추입을 해서 5등을 왔거든요. 그게 되게 마음에 안 좋았었는데 이번에 되게 우승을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흐름을 봐서 제가 결정을 할게요.